철수야, 우리 내일 final test 있는데 너 공부 많이 했어?
응? 아, 그럼 야, final이 최종이고 테스트가 시험이잖아. 최종 시험 기말고사. 나 공부 짱 많이 했어. 자신 있어?
오, 너 final이 최종이라는 형용사인 것도 알아? 대박이다. 야, 그럼 우리 내기하자. 문제 내서 틀린 사람이 저기 있는 쫀득이 사기 하자.
내봐 내봐 내봐. 야, 오늘 쫀득이 내가 다 먹었다.
자, 그러면 arrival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게? arrival.
어, 에이엘이 형용사고 arrive는 동사니까 도착하는, 도착해! 형용사 도착하는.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땡땡땡 땡이지로. arrival은 도착이라는 뜻의 명사야. 이 바보야. 빨리 가서 쫀득이 사와.
아, 무슨 소리야. 안쌤, 저 지금 쫀득이 사러 가야 돼요. 응?
아이쿠, 우리 철수 쫀득이 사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음흠. 아직은 초급에서 중급으로 넘어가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자, 에이엘로 끝나면 물론 형용사의 확률도 있어요. 근데 그건 명사에 에이엘이 붙을 때, 예를 들면 addition이란 추가란 명사에 에이엘이 붙으면 additional이 되죠. 요건 추가적인이란 형용사. 또는 operation이란 명사에 에이엘이 붙어요. 그럼 operational 해서 형용사가 됩니다. 헌데 자, 지금처럼 동사에 에이엘이 붙어요. 그럼 그 동사에 에이엘이 붙으면 그 자체가 명사의 모습이 된답니다. 예를 들면 renew라는 갱신하다라는 단어. 갱신하다의 동사 에이엘이 붙으면 renewal이 되죠. 네, 이 자체가 갱신이란 명사가 되고요. arrive라는 도착하다 동사 에이엘을 붙여요. 그럼 arrival 해서 그 자체가 도착이란 명사가 되고요. approve, 승인하다라는 동사 있죠? 여기에 에이엘을 붙여요. 그럼 approval 해서 승인이란 명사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에 에이엘이 붙는 건 형용사의 모습, 그리고 동사에 에이엘이 붙는 건 그건 뭐다? 네, 명사의 모습으로 사용합니다. 우리 철수 화이팅!